이러 우리의 노력이, 노력이 조지 될 때는 온몸으로 투쟁할 것을 결한다 짜장굴 축하드려요 오메오메 이웃끼리 대해장 <laughs> <주방장> 선생님 으장하하반정 <laughs> <laughs> 사장님! 당장 결혼식도 며칠 안 남았는데 <laughs> 그식장이다 뭐다 준비할게 한둘이요 <laughs> 어머니! 이와그냐 아, 터미널에 짝새가 쫙 흘려갖고 철탄 속으로 날려나버렸고생했구뭐일 시민은 독도를 숨겨주지 마십시오. 시민은 군각전을 확보해 주십시오. 아주 천쟁이 나올 거면 천쟁이 나올 거면. 네말잘들으라 오늘부터는 절대 나가지 마라비 위장 문도 닫아불고에 네, 무슨 일인데. 여기가 빨갱이 중국집입니까? 무가 빨갱이. 우리 철수 아버지 절대 그런 사람 아니어라. 너는 에미넴이 없냐 내가 어? 뭐를 어쩐다고 이기야? 둘째도 적 군발이 놈이 잡아간 거라네 나는 내 친구를 돕고 싶은 거고, 니는 니손 네 살리는 거고. 상월 어디 있냐? 몰라요. 병신 차리라. 지은재는 알아갖고싹다 도망갔단 게. 인자 군인은 하나도 없어라. 상인 일나스라. 이 형이 니가 보기에 이 삼촌이 폭도로 보인다. 총을 버리고 자소하라. 아직도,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 미안. 좀 수리해 자소하라.